오늘 오전 현역 의원 하위 이십 퍼센트에 대한 통보가 이루어진 더불어민주당은 하루 종일 어수선했습니다. 사선의 김영주 국회 부의장이 탈당을 선언한 데 이어 여론조사 대상에서 빠졌거나 불출마 권고를 받은 후보들이 잇따라서 이재명 대표의 비선 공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이여진 기자입니다.
서울 영등포갑에 지역구를 둔 김영주 민주당 의원이 전격 탈당을 선언했습니다.
영등포 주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모멸감을 느낍니다.
현역 의원 평가 하위 이십 퍼센트 통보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자신을 반명으로 낙인 찍어 공천에서 떨어뜨리려는 의도라고 주장했습니다.
저는 지난 모멸감을 느낍니다. 의정활동에 못했다, 소홀했다, 아니면 어떤 그런 저 평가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
친문 친명 갈등 관련해서 이제 의원님께서도 장관을 지내셨는데 혹시 그런 부분도 좀 요인이 있었다고?
작용을 했다고 봅니다.
친문계로 분류되는 사선의 홍영표 의원 역시 뼈 있는 말을 했습니다. 자신을 제외한 친명계 후보 둘만을 대상으로 지역구 여론조사를 했다며 밀실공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
어떤 비선 조직에서 최근에 그 정말 이상한 여론조사 때문에 사천 이런 걸 통해서 민주당이 뭐 공천을 하고 있다 이런.
이재명 대표로부터 불출마 권유 전화를 받았다며 반발한 문학진 전 의원도 비선 개입을 주장했습니다.
그게 경기도 팀이었습니다. 비선을 가동을 하고 있다는 이 대표의 어, 호위무사, 친위대 이 사람들을 공천에 배려하기 위해서.
민주당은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.
그런 회의에 참석한 분들이 없잖아요. 내부적으로 어, 확인을 해봤지만 그런 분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.
하지만 오늘 하위 이십 퍼센트를 통보받은 의원들이 더 있을 걸로 추정되는 데다 모레는 컷오프 의원들까지 추가 발표돼 내홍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오비에스 뉴스 이여진입니다.